가겠습니다. 자, 어쨌든 순서를 이제 정할 수 있는 거는요. 이 앞에 있는 주어진 요거 없으면 안 돼, 얘들아. 한번 생각해봐. 요 앞에 주어진 글이 없으면 A, B, C는 순서 배열이 될 수 있을까 없을까? 그 이유가 뭐냐면요. 여기에 범위 설정이에요. 앞으로의 흐름을 판단합니다. 그래서 보통은요. 이 부분이 뭐가 될 가능성이 많죠? 주제문이 될 가능성이 많죠. 근데 무조건 주제문이다, 이건 또 틀렸어. 그래서 얘는 주제문일 가능성도 있는데 어쨌든 뒤에 있는 흐름, 뭐죠? 그 순서를 얘가 정할 수 있으니까 얘를 범위 설정이라 얘기할게요. 그럼 할게요. although 형광펜 치세요. 뜻이 뭐죠?
너무 에도 불구하고.
별표 치시고요. 저번에도 한 번 더 했지만 한 번 더 하세요. although나 뭐 though, even if, even though 또는 while이 있습니다. 요거 보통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양보라 그러죠. 주어가 동사인 거는 인정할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뒤에 나오는 주어 동사가 뭐가 될까요? 주제문이 돼요. 주제문을 TS라고 그럽니다. Topic sentence. 이유는 이 부분은요. 뭐뭐한 사실에도 불구하고 이 이해를 강조하기 위해서 한 거야. 얘를 강조하는 거야. 주제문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자, 그럼 확인합니다. 대부분의 mining company, 광산 회사들입니다. 광산이 뭔지 알겠죠?
네.
Are now prevented from using mercury. Mercury가 수은입니다. 수은이 뭔지는 아시죠?
네.
중금속입니다. 몸이 좋을까요?
안 좋아.
한때는 이게 불로장생의 약이라고 생각해서 옛날 사람들 이걸 먹고 이랬어요. 약으로.
죽어버려.
네, 그래서 많이 죽었어요. 자, 어쨌든 요 표현은 또 적어주셔야 돼요. Are prevented from, 금지되다죠. 원래 prevent는요, 적을게요. 네, prevent 목적어 from ing, 뭐뭐 하는 것으로부터 막다, 금지하다, 여기 나오거든요. 얘 수동태라서 뭐뭐 하는 것으로부터 금지되는 거죠. 그래서 수은을 사용하는 게 금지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맞나요? 지금은 광산업체에서 수은을 사용하는 게 이제 금지되어 있어요. 근데 수은이 어디를 쓰일까요? 잘 모르겠죠. 그 뒤에 밑에 한번 볼게요. Some illegal mining operation. illegal이 뭘까요?
불법.
네, 불법 광산에서는 여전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물, 어려운 저기 위험한 물질을 뭐 하는데? 이놈 to remove impurities from gold. 불순물이에요.
니네 금이 광산 금을 이렇게 채굴을 할 때 금덩어리가 팍 나오는 게 아니죠.
네.
그러니까 돌멩이에 금이 이렇게 조금 박혀 있거나 녹아 있거나 뭐 하잖아요. 막 섞여 있잖아요.
네.
그래서 거기서부터 금을, 순수 금을 이렇게 빼내야 되겠죠.
네.
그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요, 여전히 이러한 그 광산업에서는 이걸 사용하고 있어. 그러면 뒤에는 뭘까? 궁금하지?
네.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올 거 아니야.
네.
맞니? 그 첫 번째 뭐가 나올 것 같아? First, 이게 1번으로 나오는 게 맞겠죠. 맞나요?
맞습니다.
네, 맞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 first 형광펜 칠게요. 처음으로. 자, 그런데 두 번째가 갑니다. Mine and mix material containing gold into liquid mercury. Mix가 섞는 거지. 자, 여기서부터 first가 나왔기 때문에 절차가 됩니다. 이렇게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First, second, third, and finally 뭐 이렇게. 그죠? 그러면 너무 쉽잖아. 어쨌든 볼게요. 자, 금을 포함하고 있는 재료를 into 동그라미 치세요. Mix A into B는 A를 B에 섞다죠. Liquid mercury는 액체 수은에다가 섞어버립니다. The gold dissolved, 용해되다죠. In the mercury. 자, 수은 속에서 용해가 되고 그리고 unwanted solid material, 원하지 않는 고체 물질, 다시 말해서 불순물이지. 위에 나왔었지?
네.
그죠? 이 불순물이 can be easily removed. remove 뭐라 그랬어요? 제거가 될 수 있겠죠, 여기서는. The liquid, 그 액체는 is then heated. 가열됩니다. 언제까지? Mercury가 boil away, 끓어서 없어질 때까지. 그리고 only the gold remain. 그리고 나서는 뭐가 남겠니? 금이 남겠죠. 수은이 독해. 그래서 녹여. 근데 수은은 계속 끓이면 끓이면 계속 끓여버리면 얘는 없어져. 수중으로 날아가. 맞지? 그러니까 계속 끓이다 보면 이제 뭐만 남겠니? 금만 남겠지. 근데 옛날에는 뭣도 모르고 끓였는데 그 끓인 걸 다 누가 마신다?
광고들.
그래, 광부들이 마신 거잖아.
이야.
뭔지 알겠니? 자, 그래서 보세요. This method, 형광펜 치세요. 이번에. 당연히 이거겠지. 이렇게 끓이는 이것은 is effective. 맞나? 근데 while, 아까 선생님 얘기했지. 이 while의 뜻이 뭐라고요?
반면에.
이러한 방법이 효율적인 반면에 이거 also dangerous. 이건 아주 위험했습니다. 이유가 뭘까?
위험한.
Mercury vapor, 이게 증기입니다. 증기.
수은 증기가요, is released into the air. 공기 중에 배출이 되고 그리고 can contaminate the soil. 오염시키다죠. 토양을 오염시킵니다. 그리고 물도 오염시킵니다. People can then, 그리고 나서 사람들은 easily come into contact with mercury. Mercury와 쉽게 접촉을 할 수 있습니다. 어? Which 나왔네? 끊어. 이때 which는 mercury일까 아니면 앞문장 전체일까? 근데 그건 이제 정해야 돼. 자, 해서 볼게. build up이 축적되다요. 적으세요. 앞문장 전체가 축적되는 게 아니라 mercury가 축적되겠죠.
아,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앞문장 전체가 아니라 요것처럼 앞에 있는 mercury가 될 수도 있어. 그럴 때는 그리고 이것은 이거죠. 그래서 mercury는 can build up in their body over time. 시간이 지날수록 체내에 저기 뭐죠? 축적이 되겠죠. 이러한 방식으로 in this way the amount of mercury 끊을게. accumulate 축적을, 이것도 축적하다요. 사람의 몸 안에 축적을 한 mercury 양은, 크게 끊어야겠지. 여기까지 문두 되겠나? Can reach a high level high enough to lead the condition. Condition의 밑줄 아까 우리 단어 적었지. 원래 컨디션의 1번의 의미는 상태인데 여기에서는 뭐냐면 만성질환이다. 맞니? 적혀 있다. 이게 컨디션이라고 적혀 있지. 상태인데 치유가 안 되는 만성질환의 의미로 쓰였어요. 그래서 치유가 안 되는 만성질환으로 이끌기에 충분히 높은 수준. 그래서 이때 잘 보세요. High enough야. enough 하야 만든다. 알겠지? 이거 주의. 이렇게
Reach가 야기하다.
어, 도달하다. 높은 수준까지 도달하다. Reach가 도달하다요. 됐니? 그래서 만성질환을 이끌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높은 수준으로 도달할 수 있게 되는데 이 만성질환이라는 것은 that is known as 뭘로 알려져 있지? Mercury poisoning, 수은 중독. 적으세요. 중요한 거 하나 할게. 갈라 한번 쳐볼게. That is 생략하면 뭐가 남죠?
No.
Known만 남죠? 이거 생략할 수 있다. 관계 대명사 뒤에 be동사는 같이 생략해버리면 된다. 그러면 남아있는 거는 ing 또는 pp 이런 것들 남아있어. 그럼 얘도 역시 얘를 꾸미지. 수은 중독이라고 알려져 있는 그러한 만성 질환을 이끌기에 충분히 높은 수준에 도달하게 된다.
옛날에요, 금과 은을 전부 다 수은으로 정제를 했어. 근데 금과 은을 취급할 수 있는 사람들은 돈이 많은 사람들이었을까? 돈이 없는 사람들이었을까?
없는 사람.
돈이 없, 어?
많은 사람.
돈이 많은 사람들이 금수저, 은수저 했었잖아. 그래서 옛날에 중세시대에서는요, 금수저, 은수저 먹는 사람들 전부 다 수은 중독이었어. 그래서 빨리 죽었어요. 차라리 가난한 사람들은 그런 거 못하죠. 그래서 뭘로 먹었을까요?
나무.
나무요. 나무는 아주 건강하죠. 그죠? 특히 어떤 거요? 니네 혹시 토마토가 악마의 열매라고 들어본 적 있어요? 그 이유가 그겁니다. 토마토는 산성이야. 그러다 보니 금과 은으로 된 수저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거기에 그 토마토를 올려놓고 먹어버리면 수은 같은 게 막 중금속이 검출이 돼. 쭉 나오게 돼. 근데 나무는요? 아니죠. 그래서 토마토는 그래서 서민 음식으로 되었었죠. 그죠? 예전에 그런 것들 되게 많아요. 전부 다 어디서 나온다? 여기서 다 나옵니다. 수능에서. 자, 어쨌든 이런 것도 하나 알고 있으면 좋고요. 대학교 Mercury poisoning causes. 자, 수은 중독은요. cause가 야기시키다죠. Serious health problem. 아주 심각한 건강의 문제를 야기시키게 되는데, 콤마 동그라미. 이 건강상의 문제를 가지고 계속 얘기하죠. Which include. 자, 이 건강상의 문제 이걸 포함하는데 nausea, memory loss, and even death. Nausea 뭐라고 되어 있어요?
메스꺼움.
네, 메스꺼움 밑에 적혀 있나? 네, 메스꺼움과 기억력 감퇴와 그리고 심지어는 죽음에까지 이끌어내는 것들을 포함합니다. 굳이 맨 마지막 거 해석 안 해도 상관은 없죠? 맞나요? 여기까지? 됐고요.